최근 울산지역 산업현장에 4조 2교대 근무제도가 급속히 확산하고 있습니다. 연간 근로시간은 같은데 회사는 연장근로 부담을 줄일 수 있고 직원들은 휴일이 더 늘어나는 효과 때문에 노사 모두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김진구 기자입니다.
고려아연은 지난해 연말부터 생산직 직원들을 대상으로 4조 2교대제 근무를 도입했습니다. 상반기부터 설문조사와 노사 태스크포스팀을 구성하는 등 의견 수렴을 거친 결과입니다. 기존의 4조 3교대와 비교하면 하루 근무 시간이 4시간 더 늘지만 연간 총 근로시간은 같고 휴일이 80일 넘게 늘어납니다.
기존 4조 3교대에서 구성원들의 이제 여론조사를 통해서 구성원들의 이제 워라밸에 대한 요구를 반영하기 위해서 이번에 이제 전격적으로 4조 2교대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앞서 S-오일은 1년 6개월간의 시범 운영을 거쳐 2021년부터 석유화학 업계 최초로 근무제를 바꿨습니다. SK에너지 울산공장도 1,500여 명의 현장 직원에 대해 4조 2교대 근무제 시범 운영을 1년째 계속하고 있습니다. 노사는 근무 형태 변경에 따라 구성원들의 피로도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뒤 다음 달쯤 정식 도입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울산 알루미늄도 4조 2교대제로 근무 형태를 변경하기 위해 노사 간 협의를 진행 중입니다.
네, 최근 석유화학업계를 중심으로 4조 2교대 근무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워라밸을 중시하는 사회적 분위기와 업무 연속성 등 효율적인 생산라인 운영으로 앞으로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쉬는 날이 늘어나는 것과 함께 연장 근로 부담을 더는 등 여러 효과 때문에 24시간 연속 공정업체를 중심으로 새로운 근무 형태가 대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공정 자동화와 이른바 워라밸을 중시하는 사회적 트렌드에 따라 산업 현장의 4조 2교대제 도입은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흐름이 될 전망입니다. ubc 뉴스 김진구입니다.